전문가님의 와일드카드 종목을 만나볼 차례인데요.
<laughs> 이게 또 오늘의 핵심.
오, 코로나?
예, 코로나 오미크론, 그죠? 이 오미크론이 사실은 이 변이가 굉장히 많다고 그러잖아요. 변이가 많은데 이제 치명률이 좀 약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하루에, 그죠? 100만 명 이상 신규 확진자가 나오고 있거든요. 예. 근데 이 경제 봉쇄는 없다고 해요. 경제 봉쇄를 안 하면은 가장 여러분들 하고 싶은 게 뭐예요?
여행.
그죠? <laughs> 1순위가 여행일 거야, 아마. 여행만 가려고 지금. 코로나만 잠잠하면 여행 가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. 이 땅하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호텔 레저 업종 중에 한 종목입니다. 오늘 갖고 온 게. 궁금하시죠?
아, 너무 궁금합니다.
올해 그리고 영업이익이 가장 많이 늘어난 업종 중에 하나예요. 이 보복여행 너무 답답하거든요, 사실은. 이게 조금만 풀리면은 여행 가려고 다들 준비를 <laughs> 칼을 갈고 있죠. 그래서 호텔 레저 업종. 예? 중추적인 종목입니다. 오늘 갖고 온 게.
궁금하시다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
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업체는 여러분들이 뻔히 아는 그냥 대형 게임 업체예요. 뻔히 알아요. 그러니까 이 회사의 특징이 뭐냐면은 사실 그 하반기 때 게임 업체들이 랠리를 펼쳤던 게 뭐 NFT든 P2E라는 게 뭐예요? Play to Earn. 이 게임하면서 돈 버는 거. 이제 그런 걸로 이제 히트를 쳐서 이제 게임 업체들이 랠리를 했는데 사실 이게 원조가 이 회사입니다. 20년 전부터 아이템 판매라든가, 물론 국내에서 법적으로 금지가 됐어요. 이제 해외에서 지금 되는 건데 이 원조격인 회사고, 작년 가을에 이제 신작이 출시가 됐는데 성과가 상당히 좋아요. 이 구글 플레이에서 이제 특히 이제 한국이랑 대만 쪽에서 순위가 계속적으로 1등, 수주째 1등을, 네, 수주째 1등을 기록하고 있고요.
신작이요?
그래서 올해는, 그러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 한국이랑 대만에 좀 특화가 돼 있었어요. 근데 그거를 이 북미나 유럽 쪽으로 이제 확장을 시킬 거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다? 자, 최근에 각광을 받는 NFT와 이 P2E 게임을 새롭게 선보일 겁니다. 특히 이 회사가 원조기 때문에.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게임주들이 엄청 올랐다가 최근 일주일 동안 엄청 빠졌잖아요. 그래서 주가 메리트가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. 이 회사는 사실 그런 이슈로 크게 오르진 않았지만은 덩달아서 지금 빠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볼 수 뻔히 아는 대형 게임 업체다.